이번 달이 헤쉬반월이라고 하는 달이죠. 헤쉬반월. 오늘 우리에게 주실 어떤 메시지, 기도에 화력을 붙일 메시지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헤쉬반이라고 하는 것은 예헤쉬라고 하는 조용한에서 나왔거든요. 왜 이게 예헤쉬라고 하는 조용한에서 왔냐 하면, 이스라엘이 이전 달까지만 해도 뭐 로시아샤나가 있었고 장막절이 있었고 뭐 여러 행사들이 가장 많은 달이 이 전달입니다. 그때는 막 축제와 예배와 그런 걸로 온통 이스라엘이 한 달 동안 시끄러운 달이에요. 예배하고. 근데 이 달은 특정한 절기나 기념이나 예배가 없는 달이에요. 조용히 지나간다고 해서 예헤쉬, 헤쉬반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불렀냐면 마르헤쉬반 이렇게 불렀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마르라고 하는 마라에서 왔는데, 마라가 우리 잘 알듯이 쓰다, 쓰라리다죠. 그러니까 쓰라리게 조용한 달이라는 거예요. 쓰라리. 와, 조용한. 왜 우리가 예배 안 하고 기도회 없고 모임 없고 이러면 쓰라립니까? 너무 좋습니까? 이렇게 빡빡한 교회에서 한 달이라도 좋습니까? 8월달 목장 없고 쉬면 뭐 좋은가요? <laughs> 우리가 매달 뭐가 있어요. 저희 교회는 너무 그냥 빡센 교회라 가지고 매달 뭐가 있어. 매달 뭐가 있고. 근데 어떤 달을 모든 게 오프라고 생각해봐. 벌써부터 막 화색이 도는 거야. 근데 유대인들은 그게 쓰라리 돼. 조용한데 너무 쓰라리 돼. 달콤한 게 아니라. 희한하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들이 요 이제 성전 파괴가 있었던 아브월에도 이런 표현을 안 썼습니다. 성전 파괴된 날을 기억하면 쓰라리라고 표현해야 되잖아. 근데 성전 파괴가 있었음에도 쓰다고 표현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 달에는 예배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부정적이고 아프고 안 좋은 기억이 남은, 잔상이 남은 달이라고 해도 그 달에는 어김없이 예배가 있었기 때문에 아, 다시 그때를 우리가 반복해서 이렇게 되지 말아야지 하고 예배 안에서 축제하고 또 어떤 날은 반성하고 또 한 번 또 나아가고 이런 계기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헤시반월은 아무것도 없어. 아무 기억도 없어. 근데 쓰라리다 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예배가 없기 때문인데, 예배가 없으면 죄로 달려가는 내 주체할 수 없는 본성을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예배 안에 와야지 내 속사람이 좀 잠잠하고, 또 기도 자리에 앉아야지 이렇게 막 감정과 혼을 뚫고 올라왔던 것들도 잠잠해지는데, 이런 어떤 그 계기가 없고 순간이 없으니까, 그걸 멈출 수 있는 순간이 없으니까 쓰라리다. 굉장히 영적인 사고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좋을 수 있는데, 할렐루야. <laughs> 뭐가 없으면 좋을 수 있는데, 굉장히 이건 육적인 생각입니다. 몸이 편하고 육신이 편하고. 근데 사람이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 영적인 동물이라는 게 예배 안에 있는 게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를 신앙생활을 깊이 해본 사람들이라면 알 거예요. 그래, 휴가라고 해서 여러분 막 떠나가지고 다른 교회 한번 가보십시오. 예배 막 30분 만에 끝나고 20분 만에 끝나고 길어봤자 40분 만에 끝나는 그런 어떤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보세요. 그러고 이제 국수 말아먹고 가고. 그게 좋은지? 물론 좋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설교만 해도 그런 교회의 2배가 되니까, 2배, 2.5배가 되니까, 난 좋던데, <laughs> 좋던데, 그런 사람은 그 교회가 맞는 거. <laughs> 근데 뭔가 좀 한 예배를 한 30분 드리고 40분 드리고 이렇게 휴가라서 몸은 편한데 그런 어떤 막 3, 40분 만에 끝나는 예배를 드리면 밥을 먹다 만 것 같아. 먹다가 이게 메인 디시가 나와야 되는데 숟가락 놓은 것 같다. 그래서 요런 말을 썼다. 그 헤쉬반월 7일이 어떤 달이었냐면, 여기 아까 뭐 쉰다 뭐 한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헤시반이라는 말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썼던 말이고 이전에 썼던 말은 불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게 불이라는 말은 생산, 산물이라는 말인데 이게 어디서 왔냐면 마불이라고 해서 마불. 마불은 뭐냐면 대홍수. 창세기 6장의 홍수를 얘기를 할 때 마불이라 하거든요. 근데 이게 홍수에서 생산과 산물이 왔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상반된 단어잖아요. 근데 이게 불이라는 게 비의 달인데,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비를 생각하면 먼저 홍수부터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비 이렇게 하면 우리는 아, 뭐 촉촉하다, 뭐 우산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데, 고대 이스라엘은 비 하면 무조건 홍수부터 생각해요.
근데 홍수가 지나면 또 노아를 통해 새로운 인류가 시작되잖아요. 새로운 씨가 뿌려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항상 비와 동시에 새로운 산물과 새로운 시작, 산출을 생각했단 말입니다. 고통과 동시에 새로운 희망, 고통과 동시에 새로운 소망을 항상 이달에 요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가을에 비가 춥잖아요. 가을에 비가 내리면 춥습니다. 여름에 맞는 것보다. 가을 초가을, 이제 초겨울이나 가을 요 사이에 내리는 비는 맞는 것만으로도 추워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을에 맞는 비를 딱 맞았을 때 뭐 춥고 그래서 또 홍수가 생각나기도 하고 이걸 굉장히 어떤 쓰라리거나 고통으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가을비를. 근데 가을비를 맞음과 동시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 비가 끝나면 내년에 수확을 할 것이다. 이 고통이 끝나면 내년에 수확을 할 것이다. 그게 추위에 덜덜덜덜 떨면서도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 비가 끝나면 수확을 할 것이다. 그래서 고통의 순간에 기도의 자리를 찾는 게 왜 중요하냐면, 아픔의 순간에 예배의 자리에 찾는 걸 왜 중요하다 생각하냐면 이런 사고가 안 생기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고통을 고통으로 마치고 고통을 더 큰 고통으로, 나 고통을 그냥 인간적인 방법으로 풀면 이러한 사고가 결코 생기지 않죠. 그냥 속으로 상처를 야금야금 먹다가 스스로 야금야금 속을 갉아먹다가 그냥 힘들어져서 체념하거나 이제 상처가 잠시 가라앉을 뿐이지 또 다른 유형의 고통이 돌아오면 그게 2배, 3배가 돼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근데 고통의 순간에도 가을비를 맞는 것과 같은, 아, 홍수가 생각나는데 라고 하는 그런 고통의 순간에도 기도의 자리에 앉아버리면 어떻게 사람이 되냐 하면, 이거 끝나면 소망이 있다. 이 시간이 끝나면 희망이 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요, 항상 건기 때와 우기 때가 있잖아요. 3, 4월에 비가 내리고 10월, 11월에 비가 내립니다. 그 사이에는 건기입니다. 건기는 굉장히 덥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는, 히브리 사람들이 계속 사고 가운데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건기가 지나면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기를 주실 것이다. 우로를 낼 것이다. 하늘문을 열 것이다. 비를 주실 것이다고 하는, 고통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이다라는 개념이 뿌리 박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여기 앉았는지, 비를 맞는 듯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비를 맞는 듯한, 그래서 홍수의 기억을 가지고 비를 맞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어떤 고통이나 아픔이나 힘듦이나 그래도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것이라면 잘한 것이죠. 잘했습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문 밖을 나갈 때에는 여러분, 아픔과 고통이 잊어지고 소망과 감사와 이 기쁨, 찬송의 발걸음으로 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이달에는 그게 급격하게 바뀌는 달이다. 그래서 장막절 동안에 사람들이 요 달에 어떻게 됐냐면, 장막절 동안에 자기 밭과 지난달이죠. 현 시점으로 치면 지난달에 장막절 동안에 자기 밭과 농사일을 다 제쳐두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기 유브라데 그 하맛 어귀부터 애굽 시내까지 저 이스라엘 경계 안에서는 먼 지역에 산 사람들은 최소 15일을 걸어와야 됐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자꾸 뭐 누구들이 하나님 예수님도 안 믿고 시원찮다 하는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자기 농사일이랑 농작물 다 내려놓고 15일을 쉬어야 돼. 그 농사를 해야 되는 사람한테 15일 쉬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큰 그 믿음입니다. 믿음. 3대 절기만, 세 번 그렇게 세 번 3대 절기만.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제 장막절이 시작된과 동시에 가가 15일 동안 가가서 막 축제를 벌여요. 그럼 그러면서 농작물이 안 자라, 그 수확이 안 되고 있겠지. 그럼 다시 또 가야 돼. 언제 도착하냐 하면 이달 헤시반월 7일에 유대인들이 자기 밭으로 도착을 합니다. 그 거리마다 다르겠죠. 장막절에 왔다가 아, 나 다시 가야 된다는데 예루살렘 근처에 살았던 사람들은 3시간 4시간이면 자기 밭에 가. 근데 이때 본인은 아, 비를 내려주세요, 하나님 이제 가을비를 내려주세요 라고 할 수 있지만 15일 걸릴 사람들을 위해서 그 기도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3, 4, 3, 4시간 앞에 있는 밭에 예루살렘 그 수도에 사는 사람이면 빨리 내 밭을 위해서라도 비 내려주세요, 비 내려주세요를 해야 되는데 먼 길 가는 사람 고생할까 봐 15일 동안은 비 내려달라고 다 같이 약속으로 기도를 안 합니다. 그리고 15일쯤 되는 헤시반월 7일이 딱 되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공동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이제 이 땅에 비를 내려주세요 라고 이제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먼 유브라데 강 근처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공동체 전체가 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그거겠죠. 하나님, 나는 예루살렘 가까이 사는데 저 멀리 사는 사람들 비라도 내리면 비 맞고 가을비를 축축하게 젖어서 가야 되는데 하나님 그때까지만 비를 좀 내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15일이 되면 내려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안 합니다. 15일이 딱 됐어. 유브라데 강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로 치면 뭐 땅끝 해남, 저 부산, 0도까지 산으로 가. 15일이 지났어요. 예를 들어 15일 더 걸리겠지만 지났는데 그때 비를 딱 내린다는 건 뭐냐 하면 다 같이 복을 받자는 거예요. 그때 다 같이 복을 받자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 우리가 사명의 자리를 하나님의 처소로 만들겠습니다 하고 15일 뒤에 다 같이, 사명의 자리가 어디겠어요? 축제의 자리가 이제 한 달 동안에는 다 조용하고 쉬기 때문에 본인들 사명의 자리는 진짜 세상 안에서 침투하는 그 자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기다렸다가 하나님, 내 직장, 내 일터, 여기 저기 여기 하나님 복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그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 개인적인 유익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기다려주고, 공동체 전체가 다 기다리면 15일 뒤에 다 같이 이 때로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받고. 근데 이게 굉장한 믿음이 필요했겠죠. 하나님, 내 이러한 수고 위에 하나님 복을 내려달라고. 그래서 여러분, 이달에는 마땅히 15일간 참는 수고와 고통도 있지만 그 뒤에는 반드시 비가 온다고 하는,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 가운데 공동체가 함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신음소리와 여러분의 아픔 가운데에 몸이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렇게 함께 기도하고 그렇게 함께 세워져가는 문화를 만들어 갔습니다. 그래서 이달에 사건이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노아의 홍수가 있었는데, 노아의 홍수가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히브리력으로 저번 달이 첫째 달이고 둘째 달 그달 11일 날에 17일에 홍수가 시작되고 정확히 1년 뒤에 21일 날 27일, 1년 뒤 헤쉬반월 27일에 홍수가 그쳤어요. 창세기 17장 18장 나오는데 여기 보면 이전 상태의 세상이 끝났습니다. 이제 노아를 기점으로 이전 상태에 네피림이 있었고 예배가 끊어지고 세상과 하나님 백성들이 섞이고 이런 이전 상태는 끝나고 동시에 노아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새로운 질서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의 질서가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를 구하는 달인 겁니다. 이전의 질서, 이전의 아픔, 이전의 혼돈이 끝나고 새로운 질서를 선포하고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시즌을 선포하는 겁니다. 누구로부터? 노아로부터 시작된 그 삶. 노아가 뭐부터 시작했냐면 방주에 나와서 잘 알다시피 예배부터 시작했죠.
노아 방주 안에서 1년 동안 예배를 어떻게 드렸겠어요? 못 드렸잖아요. 그 1년 동안 비 맞아가면서 그 쓰라린 게 얼마나 쓰라렸냐, 예배를 얼마나 드리고 싶었겠냐고. 당대 의인이고 그 사람이 은혜를 입은 사람인데 예배 드리려고 해도 자기 식구 8명인데 그 안에서 막 닭 울지 소 울지 개 짖지 뭐 똥냄새 나지 똥 치워야 되지, 개 조용히 시키면 저기서 돼지 새끼 울지, 돼지 새끼 궁둥이 탁탁 치면서 야 조용히 하라 하면 저기서 닭 새끼 울지, 닭 새끼 똥 치우면 저기서 뭐 코끼리가 한등거리 사지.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은 눈을 씻고 찾을 수도 없고 그 예배 없는 기간이 쓰라린 겁니다. 예배 없던 그 무질서와 혼돈이 끊어지고 새로운 예배를 심어서 다시 새 인류가 약속을 붙들고 시작하는 달이 되었다. 그게 요 헤시반월인 거예요. 그리고 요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라헬의 죽음이 있어요. 라헬의 죽음과 베냐민의 탄생이 요때 있었습니다. 라헬이 이스라엘 땅의 밖에서 벗어난 밧단 아람에서 왔잖아요. 야곱이랑 시집을 왔는데 시집을 와가지고 이스라엘 땅에 얼마 살다가 베냐민 낳고 죽습니다. 근데 베냐민은 어떤 사람이냐면 야곱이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 안에서 낳은 유일한 아들이에요. 다른 아들은 전부 다 가나안 땅 밖에서 낳았습니다. 베냐민만 이스라엘 땅 안에서 낳은 유일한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라헬은 약속의 땅에 고토에 밧단 아람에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온, 고토로 돌아온 디아스포라 유대인을 상징합니다. 히브리 개념으로. 그리고 베냐민은 그 라헬의 수고와 고통으로 인해서 태어난 다음 세대 이스라엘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태어난 데가 다르죠. 한쪽은 고토로 돌아가지 못해 세상에서 자랐다가 다시 마지막 때의 이스라엘 회복처럼 돌아온 이스라엘 상징하고, 라헬은 그의 아들 베냐민은 유일하게 이스라엘 땅에서 난 자식이기 때문에 그 땅에서 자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기도가 뭐냐 하면 라헬의 수고와 시간이 자기 생명과 바꾸어서 누구를 낳았냐면 베냐민을 낳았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이 누군가에게는 생명과 바꾼 출산이 된 거예요. 쉽게 말해서 선교사의 생명과 바꾼 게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100년 전 선교사, 수십 년 전 선교사, 그 사람의 목숨을 맞바꾼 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방을 위하여 중보할 때도, 북한 땅을 위하여 중보할 때도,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중보할 때도, 열방을 위해서 중보할 때도 라헬의 수고와 같은, 우리가 디아스포라 관점에서 우리의 수고가 곧 라헬의 수고와 같은 수고로 인해 베냐민과 같은 그 땅의 다음, 그 땅의 다음이 나고 그 땅의 다음이 나게 되는 그런 기도가 우리가 붙잡아야 될 기도일 것이다. 그리고 헤시반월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1938년 11월 9일 날에 깨진 유리의 밤이라고 하는 그때에 홀로코스트가 시작되기 전에 홀로코스트의 시발점, 시작점이 되는 달이 헤시반월 11월 9일이었습니다. 7일인가 9일이었어요. 그때 이제 공식적으로 유대인 잡아 죽이자 해가지고 유대인들 상점 다 깨부수고 사람 체포하고 때리고 폭력을 행하고 학살하고 이랬던 거예요. 고달에. 이 사람들에게 진짜 쓰라리고 고통의 달이 되겠죠. 그리고 다른 사건이 뭐냐면 이 사람들은 미래적으로 제3성전이 헤시반월에 세워진다 생각을 해요. 이달에. 이 사람들한테는 메시아가 안 왔잖아요. 제3성전이 세워지면 메시아가 다스릴 거다 생각하는데 사실 쓰라린 달이 될 겁니다. 제3성전이 세워지면 멸망에 가증한 것, 곧 우상이 그 성전에 자리 잡아서 적그리스도의 신상이 세워지기 때문에 그날은 쓰라린 달이 될 거고, 이 쓰라린 달의 끝에는 뭐가 있냐 하면 천년왕국이 있고 새하늘과 새 땅이 있고 예수님의 재림이 있고 영원한 나라가 있고 영원한 천국이 있고 영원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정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통 뒤에는 반드시 세상을 잊고 묻고 나아가는 그 고통 뒤에는 반드시 소망이 있고 그 소망은 약속이 현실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그 개념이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개념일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이달의 알파벳이 뭐냐 하면 눈이라고 해요. 눈. 요렇게 생긴 건데 이게 씨앗처럼 생겼어요. 눈이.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이스라엘은 이게 히브리어 알파벳을 보다 보면 이게 상형 문자라서 유대인들은 자꾸 증거가 뭐 이게 씨앗처럼 생겼다고, 이건 지팡이처럼 생겼다고, 이게 뭐 손가락처럼 생겼다는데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 그냥 그렇다 쳐주는 거예요. 마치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 지도를 보고 자꾸 호랑이가 뭐 이렇게 어떻게 서 있는지도 모르겠다. 뭐 이렇게 돼 있는지 자꾸 호랑이가 이렇게 우리나라 지도에 보인다고 하는데 나는 그냥 그렇다 하니까 그렇게 쳐주기로 했어요. 한 번도 나는 대한민국 지도를 보면서 저게 호랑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저것은 끼워 맞추는 것이다.
사실 토끼 비슷하게 생겼지. 그게 맞잖아. 솔직히 토끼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러면 또 욕한다. 저 친중이라고. 토끼의 나라라고. 아, 그리고 다 떠나서 솔직히 토끼같이 생겼잖아. 백두산 저쪽이 귀고 이쪽이 주둥이고 부산 쪽이 토끼 엉덩이고 제주도는 몰라. 뭐 똥인지 뭔지 모르겠어. <laughs> 그런 것처럼 그냥 자기들이 그 눈이라는 단어가 씨앗 닮았대. 닮았다니까 일단 뭐 쳐주고 시작합니다. 여기에 씨앗의 상형으로 요 눈이라는 단어는 새싹 새순을 의미해요. 새싹 새순을 의미한다. 그래서 아까 그 개념이죠. 노아 홍수 이후에, 대홍수 이후에 노아의 가족들이 이 세상에 심겨진 것처럼 라헬의 죽음이 외부에 있던 밧단 아람에 있던 라헬의 죽음이 베냐민을 낳았던 것처럼 누군가의 죽음, 누군가가 생명을 걸고 하는 기도는 누군가를 출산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단의 지파가 뭐냐면 므낫세 지파입니다. 므낫세가 나샤에서 왔는데 있다 해서 있다. 있다. 과거의 고통과 과거의 삶과 분리되었음을 선포하는 달인데, 므낫세의 탄생이 요셉이 므낫세를 지을 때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고난과 내 아버지 집에 온 일, 노예로 팔려갔던 온 일을 잊게 하셨음이라라고 창세기 41장쯤에 41장 뭐 50절 40절 그 51절 41절 그쯤에 51절 정도에 있습니다. 그게 51절인가 2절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를 지을 때는 있다, 나샤나 있다라는 게 나샤 있다라는 게 그 뜻인 거예요. 므낫세 뜻. 그럼 있다라는데 진짜 요셉이 고통 얼마나 종살이를 하고 고통을 당했어요. 근데 아들 보자마자 딱 잊어버려요. 그게 참 신기하죠. 저도 제 과거를 생각해 보면 객관적으로 제 인생은 좀 불쌍한. 제가 제 인생을 돌아보잖아요. 참 불쌍해. 행복한 가정에서 자란 것도 아니고, 행복한 가정에서 자란 것도 아니에요. 제가 온전한 가정에, 저는 아버지 어머니 저 함께 식탁에서 밥 한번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랐을 때는 그게 보통의 일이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아버지 어머니 제가 같이 쌀밥을 먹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한부모 가정으로 일찍 이혼하시고 한부모 가정으로, 그러다가 제 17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25살 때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저 성인이 돼가지고 이렇게 다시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리고 또 제가 제 인생의 대부분을 돌아보면 예수를 믿어야만 했던 인생, 예수를 안 믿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인생이 단 한 번도 그런 즐거운 기억이 없어요. 그게 이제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 제 기억에는. 저희 아버지는 어렸을 때 뭐 어디 뭐 엑스포도 데리고 가고 뭐도 했다고 하는데 뭐 로봇 앞에서 좋아했다고 하는데 난 기억이 안 나요. 사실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납니다. 안 좋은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대부분이 그렇게 했는데 이런 과거를 돌이켜보고 실제로 제가 제 인생 가운데 저희 로이를 보잖아요. 이 로이 제 아들이 얼굴을 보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제가 어떻게 살아왔고를 모르는데 저는 제 인생을 한번 훑고 얘 얼굴을 보면 이상하게 힘이 나고 그냥 기쁘고 이런 어떤 과거가 뭐라 해야 될까요? 지금의 행복 안에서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물론 예수님을 믿는 행복이 가장 크겠지만 진짜 이 요셉에게도 아들을 한번 본, 자기 그 기다렸던 그 아들을 한번 보는 것이 자기 인생의 종으로 팔렸던 인생 전부를 갚은 것처럼 기쁨으로 내가 다 잊었다 여긴 것처럼, 실제로 진짜 그냥 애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그 요 순수한 어린아이의 얼굴, 아이가 저를 보고 웃어주는 것만 봐도 그냥 제 힘든 것들, 당장 오늘 힘든 것부터 시작해서 어제 힘든 것부터 시작해서 이전의 과거도 차라리 이 힘든 것을 묻고 앞으로 잘해야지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종류의 아픔이든지 오늘 이 자리에서 잊어버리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잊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를 하면 부정적인 것이 뽑히고, 기도를 하면 부정적인 가치관들이 뽑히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떤 그러한 기도를 하는 자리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